동기부여 삼백육십오. 가난한 집안의 장녀로 태어나 제대로 배우지도 못하고 초등학교만 졸업하고 남의 집 식모로 팔려가 몇 푼 되지도 않는 돈을 받고 살다가 조금 나이가 들어 봉제 공장에서 시다바리부터 시작해서 잠도 못 자며 죽어라고 일만 하던 누님이 계셨습니다. 화장품 하나 사 쓰는 것도 아까워 안 사쓰고 돈을 버는 대로 고향집에 보내서 동생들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몸은 병 들어가는 줄도 모르고 소처럼 일만 해서 동생 셋을 대학까지 보내고 제대로 키웠습니다. 이 누나는 시집가는 것도 아까워 사랑하는 남자를 눈물로 보내고 이를 악물고 감내하며 숙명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늙어갔습니다. 그러다 위암 말기라는 판정을 받고 수술을 하려니 수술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누나는 미국에 살고 있는 큰 동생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동생아, 내가 수술을 해야 하는데 수술비가 없구나. 그러나 동생은 골프를 치다 말고 말했습니다. 누나, 내가 돈이 어디 있어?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변호사인 둘째 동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막내 동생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사정 이야기를 하자 마기를 하며 힘겹게 사는 막내 동생이 부인과 함께 단숨에 뛰어왔습니다. 누나, 집 보증금 빼왔어. 이걸로 수술합시다. 누나는 막내의 사정을 뻔히 알고 있기에 그냥 두 부부를 부둥켜 안고 울기만 했습니다. 수술하기 전날 밤 보호자 침대에서 잠이 든 올케를 바라보던 누나는 조심스레 옷을 갈아입고 안개 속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횡단보도에 서 있던 누나는 자동차 불빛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렇게 누나는 한 많은 이승에서의 삶을 마감했습니다. 누나는 빈 침대 위에 편지 한 통을 남겨놓았습니다. 막내야, 올케야, 고맙다. 죽어서도 너희들을 지켜주마. 내가 그나마 죽기 전에 보험을 들어놓아서 이거라도 너희에게 줄 수 있어 참 다행이구나. 누나가 죽자 장례식에도 참석하지 않았던 다른 두 동생들은 누나의 사망보험금이 상당하다는 걸 알고 막내를 협박했습니다. 우리와 똑같이 나누지 않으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 법적인 모든 것을 동원하겠다. 몇 개월 소송 끝에 판결을 받았습니다. 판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판결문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누나의 휴대폰에 저장된 문자를 읽어주자 두 형들은 두말하지 못하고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삶이 다 그렇습니다. 곤궁에 처해 도움의 손길을 내밀 때 그 사람의 본심이 드러납니다. 좋을 때 잘하는 것은 짐승이라도 잘하는 겁니다. 자신에게 조금만 손해가 간다 싶으면 외면해버리는 게 세상 인심입니다. 어려울 때 성심을 다하고 사랑을 베풀고 나눌 수 있어야 사람다운 사람이 아니겠습니까?